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지금 업데이트가 됐는데, 야, 스타포인트 뭐야, 나 원래 이렇게 많았어? 이거 다 어디다 쓰냐? 자, 바로 킹타워 레벨 십사 완료. 지금 챔피언이 나왔는데 요거 왕의 여정에서 상자 까면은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급한 게 챔피언이 아닙니다. 지금 큰일 났어요. 요즘 클로 하루하루가 레전드인데 이번 건 진짜 역대급입니다. 바로 뭐냐면 지금 복제 버그인데 라바나 골렘이나 뭐 엘골 이렇게 죽었을 때 분열하는 유닛들 있죠. 복제품에 분열됐을 때 체력이 일이 아니고 원래 유닛의 체력과 똑같은 버그가 지금 발생한다고 합니다. 야, 이게 말이 안 되죠? 자, 그렇다면 일단 라바 만렙 완료. 이거 패치돼서 바로 막힐 것 같아서 내가 차마 복제는 만렙 못 찍겠다. 자, 패치돼서 막히기 전에 빠르게 게임 시작. 지금 챔피언 카드가 레벨이 십일이어가지고 이거 쓸 수가 없거든요. 제가 조만간 큰맘 먹고 챔피언 카드 만렙 찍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정말 오랜만에 광고를 받아가지고 아마 영상을 보는 중간에 광고가 뜰 텐, 제가 오늘 소개할 게임은 바로 Mech Arena. 전략적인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밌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는 플레이어 대 플레이어 피브이피 방식의 게임이고 수많은 맵, 이 대 이, 오 대 오, 데스매치, 점령전, 그리고 커스텀 매치까지 굉장히 다양한 모드들이 있고, 그리고 내 마음대로 커스텀할 수 있는 여러가지 무기 파츠들, 요런 것들을 모으면서 점점 강해지는 쏠쏠한 재미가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무기 부품들을 커스텀해가지고 나만의 mech를 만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매력으로 느껴졌어요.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mech와 이 수많은 무기들, 이런 것들을 조합하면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고, 각 mech들의 스킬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게임의 승패가 갈립니다. 모든 기지를 점령하거나 상대방을 잡으면 승리를 하게 되고, 각 맵의 지형지물을 전략적으로 잘 이용해야지만 승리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무빙과 에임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내가 컨트롤에 좀 자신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재미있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현재 게임 내에서 굉장히 많은 이벤트가 한 달 내내 일어나고 있고, 조만간 할로윈 이벤트까지 시작된다고 하는데 특별 할로윈 스킨들까지 출시한다고 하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Mech Arena 게임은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에서 무료로 플레이하실 수가 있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다운로드 하시면은 보이시는 것처럼 데저트 디지털 스킨, 이백 개의 A코인, 그리고 만 크레딧까지 준다니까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다운로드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요 복제 버그 제가 훈련 캠프에서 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야, 근데 진짜 이거 빨리 써야 돼. 이거는 백 퍼센트 막혀. 백 퍼센트 막히는 버그라서 패치가 일어나기 전에 최대한 먼저 아, 꿀을 빨아야 되는데, 아, 야, 이거, 이거 막아야 된다. 감전 떨어지냐? 휴, 다행이다. 화살, 화살까지 뺐죠? 아, 풀마 괜히 났다. 이거 실수. 아, 나의 실수. 이거는 그냥 맞아주면서 라바 꺼냈어야 됐는데, 아, 너무 당황해버렸다. 괜찮아. 어차피 오케이. 해골통 빠지고 이러면 너무 좋죠.
이제 라바 꺼낼 각 나왔죠? 복제까지 장전 완료. 이게 복제를 쓰면은 그 라바 그 돈가스 큰 거는 체력이 일인데 걔가 딱 파괴되면은 그 라바 펍들 체력이 기, 아 이거 어떻게 막냐? 기존의 라바 펍하고 체력이 똑같아집니다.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버그예요. 이거 말도 안 돼. 복제 이러면은 이거 사 코스트도 쓰지. 그건 아닌가? 아, 아 뭐야, 인드도 있어요. 이거 큰일났다. 하지만 나에게는 복제 버그가 있거든. 간다이. 자, 빨리 라바펍. 그렇지. 자, 이거 보세요. 어? 라바펍의 체력이 왜 이렇게 많지? 아, 화살, 아, 잠시만. 아, 이거 화살이 있으면은 말짱 도루묵인데. 자, 어쨌든간 방금 보셨죠? 복제된 라바가 죽으면서 라바펍이 나왔는데 체력이 일이 아니야. 상대방 화나기 시작했죠. 지금 버그인 거 눈치챘나? 지금 복제 버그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이 많이 없거든요? 지금 업데이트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또 인드 나올 거잖아. 어? 야, 빨리 순환 돌려서. 야, 야, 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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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가자! 그렇지, 라바펍. 라바펍 체력이 왜 이렇게 많지? 어, 파괴 안 돼버려. 하나 더 있어. 이거죠. 뭔가 이상하죠. 라바펍의 체력이 비정상적으로 많죠. 아, 아, 야, 이거 그냥 버려. 깔끔하게 버리고. 야, 이크 가자. 이크 싸움 가자. 라바는 공격이지. 자, 복, 야, 복제가 없다. 아, 아, 잠시만, 복제가 없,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니까 이게 복제를 분열되기 전에 써야 돼요. 저 라바 펍에다가 복제를 쓰면은 체력 그대로 일로 복사가 돼가지고 무조건 골렘이나 뭐 이런 것도 분열 전에 그때 써야 되는데, 야, 뭔가 잘못됐다 게임이. 아, 야, 이거 큰일났다. 야, 들어가자. 야, 풀머. 그렇지, 풀머 박혔고 됐어요. 이것만 막으면 된다. 해보면 어그로. 응, 일로와. 그렇지, 풀머가 다 해버렸죠. 자, 복제 띠오료룡. 어, 라바펍 체력 엄청 많아. 이게 해보니까 이 라바랑 복제랑 제일 잘 맞고, 골렘 같은 경우는 좀 효율이 떨어지고, 엘골 같은 경우는 상대방 타워 날릴 수 있거든요. 복제 쓰면은 <laughs> 엘골 두 마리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타워 하나 날리고 내 타워는 세 개 날아가는 수. 자, 오케이. 야, 인드 빠지면은 반대 라바 꺼내주면 개꿀이죠. 자, 저 인드는 뭐 어떻게든 막겠지. 여차만 박쥐로 막으면 되고. 자, 복제랑, 아, 잠시만요. 이건 막아줘야죠. 이거, 이거 안 막으면 타워 날아가거든요. 자, 나무꾼 하나로 막, 막을 수 있지?
자, 그렇지. 나무꾼 하나로 막아주고 들어가자. 자, 일단 엘릭서 대기. 박쥐 꺼내주고 팝을 뒤쪽에 좀 때려주고 앞으로 튕겨주면서 복제 들어가야죠. 복제, 복제가 들어가면은 그렇지. 체력이 이상하게 많죠. 이상하게 라바팝이 독에 안 죽어버리죠. 데미지 작살나버리죠. 상대방 뭔가 잘못됐다는 거 이제서야 눈치챘죠. 이런 나와버렸죠. 어? 원래 독마법 한 틱에 죽어버려야 정상인데 이거 너무 사기야. 이거 바로 패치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이거는 슈퍼셀의 실수치고는 너무 큰 실수라서. 자, 왼쪽 그냥 맞아줄게요. 깔끔하게. 넌 죽었어. 들어간다. 복제랑 같이 들어간다. 아니, 지금 뭐 업데이트 하나 할 때마다 버그가 레전드로 생겨. 자, 갈 준비 완료. 아, 야, 근데 이거 순환이 안 된다. 순환 빨리 빨리 빨리. 순환 안 되냐? 오케이, 일법 너무 빨리 빠져버렸고. 야, 복제 빨리. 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복제 못 쓰거든요. 하지만 타워가 날아가 버렸네. 바로 쓰리 크라운까지 가자. 탈주했니? 어, 나가버렸죠? 복제에 정신 못 차리죠? 자, 골드러시, 아, 뭐야, 포기 안 했구나. 골드러시라서 쓰리 크라운 하면은 골드 많이 얻거든요 지금. 어? 난 또 매너 하는 줄 알았네. 야, 먹어. 왼쪽 먹어. 깔끔하게 버려주고. 어, 잠시만. 깔끔하게 버리면 안 돼요. 어, 막긴 막아야 돼. 이거 안 막으면 내가 쓰리 크라운 난다. 어, 잠시만. 왜 그래? 어, 이 친구. 어, 잠시만. 그렇지. 야, 이거 막아야 된다. 어, 왜 그래, 왜 그래. 너 수비 안 할 거야, 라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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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괜찮, 야, 야, 설마. 가자! 가자! 어디서 건방지게. 복제! 뾰료룡! 야야야야야, 빨리, 빨리! 라바펍 빨리! 야, 빨리 복제 좀 죽여봐. 음, 라바펍 안 죽어버리죠? 라바펍 열두 마리죠? 아, 이거 패치되기 전에 한 번씩 경험해봐야 되는데 이 재미난 걸 지금 나만 쓰고 있어가지고, 아, 여러분들한테 좀 미안하네요. 대리만족하십시오. 야, 이러면은 같은 라인이죠. 얼법 잡아먹고 복제로 라바펍 열두 마리 소환하는 수. 어, 야, 잠시만. 이러면은 어, 풀머로 일단 잡아주고. 자, 얼법부터 타겟팅 안 되니? 어, 안 되고. 오, 뭐야. Fireball 조준 잘하면은 일거양득 됐다. 이러면 게임 끝나버렸죠. 어, 근데 좀 많이 아프다. 야, 풀머 살아야 되는데? 아, 이러면은 복제가 있죠, 나에게는. 죽을 준비해라, 임마. 어? 복제? 뾰료룡 들어가면은, 자, 라바펍. 그렇지, 라바펍이 쌩쌩하죠. 체력이 이상하게 많죠. 죽어야 될 라바펍이 안 죽어버리면서 바로 타워 날려버리고. 어, 베드까지 살았네? <laughs> 자, 라바펍 개많아. <laughs> 근데 라바펍 체력도 개많아.
뭔가 잘못됐죠? 킹타워 날아갈 위기에 처해버렸죠? 와, 뭐야? 어, 해골킹 쓰레기? 야, 십일 렙짜리는 쓸 수가 없어. 이거 녹아버린다니까? 박쥐로 녹여버리기. 아, 잠깐만, 이거 해골킹 해골킹 박쥐 두 마리한테 지금, 아이고야 고생이 많다. <laughs> 쓰레기죠? 아니 이래서 십일 렙짜리는 쓸 수가 없다니까. 이게 레벨 차이가 너무 나가지고 솔직히 일 렙만 차이 나도 렙 차나서 못 쓰는데 저렇게 막 이, 삼십 나면은 그냥 답이 없습니다. 가자, 복제 대기. 야, 돼지 만들어. 돼지 만들어봐. 돼지 만들어도 라바펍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지, 라바펍 열두 마리 등장 완료. 순식간이죠. 응, 토네이도에 안 죽어. 자, 가자. <laughs> 야, 야, 해골킹 뭐냐 저거? 야, 이거 쓰리 크라운 되니? 어, 될 것 같다. 조심하자. 이거 나도 쓰리 크라운 날 수도 있다. 자, 한번 쪼개주고. 야, 꼬우면 너도 써. 어? 누가 쓰지 말래? 이거 지금 슈퍼셀의 실수지 나의 실수가 아니거든. 가자. 어휴, 뭐야 얘는. 자, 그렇죠. 이거 그냥 막아버리죠. 어, 잠시만. 자, 박쥐로 깔끔하게 커트해주고. 야, 이건 막을 수 있지. 아, 놀랐잖아. 와, 스킬! 어, 너무 쓰레기죠. 이 코스트 날라가 버렸고. 어, 체력 너무 쌩쌩하면서 여기서 복제 써주면은 그냥 게임이 터져버리는 수. 아, 토네이도에 안 죽어 내 라바펍은. 게임 너무 재밌고.